이거 동영상 누, 그- 그냥 카메라 눌러서 동영상 누르면 돼? 그걸로 하는
돼,
예, 화면,
거야.
돼, 돼, 돼 있을걸?
화면 눌러서 동영상 누르시면 돼요. 예, 고, 고, 고 하시면
돼 있네, 돼 있네. 그냥 요 코트 비쳤다고 요 코트 비치면 돼.
이거 앉아.
조금만 쉬었다 가야겠다. 아, 종덕이, 종덕이도 high-low한테 좀만 받쳐주면 더 잘, 더 많이 얻어먹을 수 있겠던데.
돼요.
니 말이야, 니.
아,
한 명만 밑에서 패스만 잘 주면 더 많이 얻어먹을 수 있겠던데. 잘, 자리, 자리만 잡으면. 그래, 바로! 그래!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 이야! 안녕히 좋은데, scoop shot. 됐다, 됐다, 수비 됐다! 수비 됐다!
아, 나이스 패스.
아, 수비 됐다, 수비 됐다.
아, 좋다.
아우. 아, 손 한번 더 받아줘. 구! 찬스! 그래! 바로, 바로! Good shot! 아, 경덕이! 좋다, 좋다. 대구, 대구, 씨. 토스, 토스.
아니, 좀 쪼아줘라. 좀 좀.
리바, 리바! 에헤이! Good block!
오합, 오합 지절이고.
아, 종덕이 빠지니까 high-low 가야 되네, 이제. 어? 하이로 못 잡아줬지.
Good shot! 어이, good shot, good shot.
성대 실수하는 게 안 나왔다.
어, 어?
<laughs> 성대 실수하는 게 안 나왔다. 잘렸, 잘렸다.
아, 진짜? 아, 그런, 그런 거 많다. <laughs> 잘했다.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보다가 이거 본다니까. 이거 잘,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된다니까.
어.
이거 힘들다니까. Good, 오케이, good 수비! 어, good 수비!
헤이!
거가 자리 잡으면 줘. 천천히 위에서. 들어가면 주면 돼. 들어가면 주면 너무 급했어.
동준아, 네가 일 번 봐라. 안 되겠다.
판다, 판다, 판다! 판다, 판다! 까드, 까드! 어우, good 패스! 어우! 찬스, 찬스! 그래, good shot! 어우! 리바, 리바, 리바! 한 개, 한 개, 한 개! Good shot! 아이, good 패스!
미안하다, 미사 안 할게.
근데 있잖아. 내 진짜 시끄럽더라, 농구할 때.
응? 아, 좋아.
어?
좋아.
개 시끄러워, 진짜. 코를 멈추지 않던데. 어?
좋아.
내 깜짝 놀란다, 이 습관에서 이거. 코라는 거. 리바! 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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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스! 아, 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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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다. 아, 길다, 길다, 길다.
동준아, 네가 봐라.
아, <laughs> 아, 잘했다.
턴오버를 내가 찍어버렸다.
수아 인정하노? 열심히 하면 좋다. 짧다, 짧다, 짧다. 그래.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
응?
그냥 이제, 그냥 이제, 그냥 이제. 아, 그냥, 그냥 다시 하는 거야?
뭐라고?
다시, 다시, 다시.
점수 까라고.
다시, 다시, 다시. Good 패스! 오! 야, 정덕이 밑에 받아본 게 좋아요.
음.
됐어, 됐어. 길다, 길다, 길다. 오케이.
까비, 까비. 아, 좋았어. 야.
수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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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됐어. 수비 됐어, 수비 됐어. 가드, 가드, 가드. Good 패스!
까비, 까비.
오늘 뭔가 있다나. 바로 바로 넘어가나.
바로 울산 가야지. 내일 시합 있어가지고.
내일 뭐?
시합, 시합 있어.
내일 쉬어야 돼.
응.
무슨 배고 내일은?
몰라?
울산
울산은, 울산은 뭐 짧게 짧게 뭐 여러 개 있어. 시장기, 시장기인가?
리그처럼?
아니, 그냥 거의 토너먼트식으로 짜.
쓰리가.
토너먼트식으로 한다고?
이, 일.